새벽길을 달려서 또 왔습니다. 오늘은 한 부대가 왔어요. 부대가. 자, 여러분, 오늘 또 바다에 나왔습니다. 근데 옆에 보세요. 완전 바다 남자예요. 바다 남자.
나는 바다 지키러 와봤어요, 여러분들.
<laughs> 해적이요?
거진 그렇다고 봐야지.
<laughs> 큰 해적이랑 같이 왔는데 오늘 또 왕개조개 잡으러 왔어요. 왕개조개 또 우리 둘만 잡으면 재미없으니까 아투도빠의 김서방이랑 같이 왔습니다.
그러지. 근데 잘 나와?
내가 실패한 적 없지.
전부 다 너미 캐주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완전 빈손으로 와없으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들고 와없어요.
불알만 쳐고 없지.
응, 그러지. 그것도 달랑달랑하고 여기까지 갖고 온다 힘들었어.
<laughs>
<laughs>
여러분 한번 신나게, 우리는 뭐 잡아서 뭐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잡고 놀고 또 맛있게 먹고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러지.
여러분 같이 가시죠.
뭘 오자마자 앉아있냐고. 아, 잠깐만.
근데 물이 좀 더 빠져야요.
응.
나는 항상 간식을 갖고 다녀. 맥주 하나 있네. 할래?
안 돼. 술 먹어. 아, 제로, 제로, 제로구나.
그래서 요새 음주 해루질이 유행이거든.
응. 아, 그래? 해루질에 술을 먹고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아, 뭐 이것도 있고 목마름 이거 먹으면 되고.
응.
어디 귤 하나 먹을래? 귤 하나 까먹어라. 양갱 하나 먹을래?
그래, 양갱이로 하자. 추워 죽겠는데 또 귤.
양갱도 팥 있고 밤 있어. 난 밤으로 하나 먹을란다.
팥으로 해볼게. 응.
귤은 이따 먹고.
응. 아까 매번 또 뭐 이런 걸 또 챙겨갖고 온대. 맛있네.
달다.
당을 보충해줘야 돼.
맞아.
나는 왜 아구찌도 아프지? 어제 뭐 먹은 것도 없거든, 특별하게.
싸면요 어디서?
<laughs>
아무데 가서 막 싸우지 말고 때리고 다니지 말고. 목말라?
쓰레기는 여러분들 다 챙겨갖고 가야 됩니다.
나 쓰레기 봉투도 다 챙겨 다녀. 귤 하나 까먹어라.
그래, 귤 하나 주소. 자, 여러분들 몽산포에 올 때는 절대 이 어촌계에서 뿌려놓는 뭐 반지락이나 해삼은 절대 채취하면 안 됩니다. 싸움 나요. 최대한 방해를, 어민들한테도 방해를 안 주고 행복하고 즐거운 해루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졸라 영광 같네. <laughs>
지킬 건 지켜줘야지.
그러지. 지킨 건 지키고 가면서 해야지.
이게 양식 품목 아닌 것만 잡으면 돼.
지금 여기서 제일 힘든 건 지금 똥구멍이 찢어질 것 같다는 거예요.
가자.
가장.
먹었으면 가야지. 너 싸마러 오는 사람 같다.
아?
<laughs>
그럼 또 뭐 하려고 온 거야, 여기를?
일단은 풍경 좀 보고.
풍경.
나는 해루질이 힐링이야, 힐링.
아,
힐링 먼저 하고 이제 시작하는 거지. 자, 여러분, 마초가 지금 태안까지 왔는데 어떻게 굴려야 할지 모르겠네.
뭘 굴려.
<laughs> 야, 왔으면 좀 캐야지.
빈손이라고, 빈손.
빈손?
그래.
이거 있어, 내가 빌려줄게.
그건 네 거야.
<laughs> 야, 진짜 빈손으로 왔네. 환장하겠네.
진짜 아무것도 안 갖고 왔네.
야, 진짜. 자, 이제 왔습니다.
좀 풀어내.
이제 왔고 마초랑 한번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굴려볼게요.
아, 여기가 포인트요.
포인트, R 포인트.
R 포인트.
속에 숨어 있다고.
아, 여기서 이게 조개 찾는다는 게 말이 되냐?
신세계를 보여줄게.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마초 아저씨.
제가 동생입니다.
<laughs> 마초 인기 스타네.
<laughs> 에이, 그러지 마라.
<laughs>
사진 찍을까요? <laughs>
<laughs> 창피하다.
안녕하세요.
저기 열심히들 캐고 계시잖아.
나는 솔직히 뭐가 뭔지를 전혀 모르겠어. 뭐 본 적이 있어야 뭘 파보지.
내가 한번 딱 스타트를 끊어줘야겠구만. 이게 패각이야. 있네.
와, 겁나 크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기본적으로.
아, 이 정도는 돼야 되는구나.
내가 하나 보여줘야겠구만. 하나 일단 보여줘야 좀 믿음이 갈 텐데. 자, 마초는 뭐 갱이가 필요 없습니다. 저렇게 걸어 다니면 돼. 저렇게 봤는데 조개가 안 놀랄 수가 없지. 오늘 한 마리가 잡겠냐? 내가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네가 오늘 에일리언.
<laughs> 모든 건 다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야, 해루질은. 아, 여러분 진짜 환장하겠네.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안 보이면 큰일 나는데 이거. 희한하게 마초랑 오면은 조개가 안 나와. 그냥 거지네, 그냥 거지.
그냥 거지요. 아니, 조개 좀 던져주고 가라고.
아, 그래도 앞바닥은 좋네. 좋은 거 먹고 다녀가지고.
나빠다.
자, 여러분, 아, 체면 세워야겠네. 여기 구멍 하나 발견. 야야, 발견했어. 일로 와봐.
무엇을?
개조개 구녁. 아, 약간 하다 근데 아까 물을 찍 쌌는데 그냥 파볼게 한번.
봐봐.
두 발갱이 갖고 왔으면. 아니, 설마 이건 아니겠지?
뭐야?
아니, 이런 경우가 있어. 조그만 거 나왔는데 안 본 걸로 해라.
바지락이야?
창피하니까. 개조개가 딱 걸리잖아?
어.
바다닥 그 있어. 그, 와, 사기 그릇?
아.
약간 긁는, 약간 그런 느낌?
사기 그릇이 아니고 거짓 사기꾼이네 이거.
사기지. <laughs> 실패!
<laughs> 다시 숨겨. 자, 여러분 다시 숨길게요 이거.
숨거가 뭐냐, 숨거. 전라도 사투리냐? 다음 기회에.
숨겨. 유도 전라도 사람이잖아.
아, 그지. 나 서울에서 오래 살았어. 20년 살았어. 아니, 옆에서 해루질하고 계시는데, 이거 <laughs> 저기 농기구 아닌가요? 괭이?
네, 맞아요.
요거 농사 지어야죠. 이걸 갖고 왔어요.
지금 농사철이 아니라서.
<laughs> 아, 여기서 다 가시네.
아, 예. 예.
마초님 왔다는 게 어딨냐?
개조개 전문가라면서.
진짜 정말.
근데 그게 영상으로 다 쏟고 있는겨.
아, 그런 거야?
<laughs> 자, 그럼 한번 잡아 봅시다.
봅시다. 여기 마초고, 쟤는 산초요.
<laughs> 김서방 오면은 뭐 다 잡는다면서.
잡을 거요.
그런 거야?
이제 풀어놓으면 돼.
아, 그러면 돼?
풀어놓으면 알아서 딱 잡아서 불러.
그럼 난 김서방만 이렇게 따라다니면 되네.
따라당겨봐.
이제 근데 물이 좀 들어올 때쯤에야 나와.
부담스러워.
아, 진짜?
그렇지. 그때 이제 빵빵 열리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 지금 뭐 하려고 아침부터 이러고 와갖고 이 지랄을 떨고 있는 거야?
방송 불량.
응.
<laughs> 김서방 또 어제 몇 시까지 술 먹은 거야?
어제 한 12시 일찍 잤어. 오늘 해루질 하려고.
아, 그래? 12시까지 한 10병 먹고? <laughs> 7병?
아니지, 한 7병.
머리에는 뭐 바가지를 뒤집었었냐?
요거 우리 아들내미 거요.
<laughs> 아이고.
<laughs> 크다고 아빠 줬어.
아. 야, 근데 오늘 군역이 안 뚫려.
좀 있으면 뚫리겠지. 아, 우리 건 있을겨.
있지. 사정없이 잡아버리니까.
아, 몰라. 초보수 형님 와야지 알지.
그치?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군역 하나 있다. 이 맞지? 어이.
어야.
어딨어? 마초야, 어디 갔냐?
네, 찾았어.
찾았다.
사다고 군형 찾았네.
군역 하나 찾았다, 군역.
응.
네가 오면 진동 때문에 들어간다고.
어디에?
빨리 천천히 오라고.
응, 알았어.
콩콩거리네. 요.
아, 이거.
물기가 있지? 콩콩. 예.
좋았어.
캐. 누가 캔다고?
이렇게.
<laughs> 네가 깨야지.
<laughs>
아따, 장갑도 안 꼈는데.
괜찮아, 캐.
아따, 욕 나온다니까? 그냥 오면?
진짜 모르겠다, 이거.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여러분, 나왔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작은 사이즈야?
이거 우리 방생 사이즈거든. 이러면 안 되는데?
보여줘봐. 이거 살려준다.
여기다 심어. 저기 열렸디야.
또 열렸대? 심어.
빨리 심어. 지금 이제 시작됐다. 가자. 어디 봐봐.
아, 이거 나 이런 거 안 캐는데.
아니, 이런 구멍을 어떻게 발견을 하냐고.
야, 클 수도 있어.
야, 클 수도 있어?
야, 이제 전문가가 한번 해봐라.
아유, 이거 쬐까냐?
그래, 전문.
야, 군형 이쪽으로 들어갔네. 그 이돌 밑에 있는겨.
그러면 그 밑에 있다고?
응.
내가 한번 해줄게.
아, 그래?
아, 나 진짜. 내가 야, 촉수 크다, 촉수 크다.
여기 가잖아. 근데 작아.
아이씨. 크지.
하다고 그쪽 말고 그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여기가 있는데.
뭐야, 돌이요?
촉수가 어느 쪽에 있었어?
그 가다고 오른손 쪽.
저기.
응. 저 장갑을 안 꼈는데.
어, 좋다.
아.
괜찮아.
<laughs>
사는 곳은 일산인데 파는 거는 충청도네. 야, 교체야? 야, 아, 그래?
선수 교체. 나, 아, 손 실어, 손 실어.
그래.
이제 김서방 투입.
아유, 이거 쬐깐해서 파기 싫은디 그냥.
야, 촉수 괜찮았어.
그래? 한번 보자.
얘가 모래라. 이미 촉수를 본 이상 포기 안 한다.
찾았다, 찾았다.
아, 찾았다.
야, 그거 하나 따면 왜 또 반지락 나와붙네.
야, 진짜 환장하겠다.
형님한테 혼난다.
묻어, 묻어.
심어, 심어.
묻어, 묻어.
야, 가라.
<laughs> 에라이, 저거 갖다가 야, 5분 동안 팠네.
<laughs> 다시 묻어. <laughs>
제가 해루질 다니면서 한 서너 번 다니면 한 번 꽝치거든요. 오늘이 그날인가 봐.
아니, 안 된다니까. 오늘 무조건 잡아야 돼.
오늘이 통편집 하는 날인가 봐. 야, 이거 네가 뚫어놓은 거 아니야?
아니요.
어디 보자. 이거 김서방 모르자.
김서방 불러야 돼?
김군영. 김군영 씨, 이거 맞지?
내가 찾았어.
어, 맞아.
그래?
오, 좋아. 근데 요거는 약 한 중간 사이즈는 나오겠다.
한 마리로 잡아라.
해봐.
그래요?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흙이라 깊게 들었네.
바로 나오길 원하는겨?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아, 있네.
어허허허! 야,
아, 또 오늘 사이즈 왜 그러냐?
야, 그래, 이거는 킵하자.
괜찮아. 먹을 만이야, 이거.
그래.
아, 우리 아까 다 도와줬는데.
그래, 이거는 킵해. 여러분들 방금 그 군형은 내가 발견한 거예요.
야, 우리 마초가 이 정도.
거짐 전문가요.
그럼.
<laughs> 또 군형 여기.
어디군요?
좋아. 여기.
아, 개군요.
군형 잘 찾네.
요거. 아, 김서방 또 고구마 모자 쓰고 열심히 파네. 고구마 어디서 뒤집어 썼냐? <laughs> 김서방 이렇게 힘들게 파고 있는데 여기 완전히 뭐야 그 감독 관리 감독 노동? <laughs>
엉덩이 하나 없냐? <laughs>
야, 목해면 너 진짜 끌려간다.
야, 지금 내 맞을까봐 하는 게 지금.
삼척보로 <laughs> 끌려가. 가리비 있네, 가리비.
아, 그러네.
새끼. 야, 김서방 먹고 살기 힘드네. 여러분 편집해서 그렇지 우리가 진짜 개고생해요 맨날.
아, 이거 두고 다니면 여기 두고 다니면 무섭겠어.
네가 들고 다니면 무섭지.
<laughs> 저게 좋아 안 좋아?
<laughs> 완전 노동당이구만.
<laughs> 찾았다.
아유, 나왔다.
찾았다.
크네.
어, 크다.
아,
그나마 크다.
크다 크다.
당신이 잡았다.
야, 인자 묵을만 하네.
아씨. 응, 무거.
좋았어.
자, 이거 가서 구워 먹자.
고생했어, 고생해. 오케이.
<laughs> 아이, 대충 씻어서 먹으면 돼.
해감 안 해도 돼? 아, 그래?
<laughs>
아, 진짜 물 튀었어요? 아, 또 제보가 돌았는데.
저분 뒤에요. 여기에서.
제 뒤에요?
네.
아까 다 저기.
아, 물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와, 크다.
이거 아니야?
와, 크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야, 타구야, 네 차례야.
누구야? 아, 나 내가.
야, 타구야, 힘내라. 나와라, 나와라.
오, 우와, 크다.
야!
우와, 크다, 이거.
아,
와, 크다.
야,
와, 이거 무지하게 크네.
그나마 좀 큰 거 나왔다.
아, 좋아. 야, 타구야.
잘했어.
고생했다, 야.
뽀뽀해줄까?
니는 구멍은 못 발견했지만, 있잖아.
어, 그렇지.
노동은 해야지. 어.
아, 여기 한 마리 잡았어.
야, 여러분, 큽니다, 커. 응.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분명 발견한 사람 드려야지.
이거 사모님 겁니다, 사모님 거.
<laughs> 아, 또 이런 거 보지 말라고.
응.
아, 내가
에이,
또
에라이.
에이, 반지락이나 해줘.
나오시오. 이제 물 들어올 때쯤 되니까 쫙쫙 열리잖아.
어디.
막 찾는 거야, 이제.
야, 아투더빠 김서방.
아, 내가 파줘?
어, 먼저 이름
오케이.
자,
불러. 그럼 파야 돼. 어째?
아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laughs> 어, 괜찮네.
와, 이것도 괜찮은데?
야, 좋다, 좋아.
좋다.
맛있는 사이즈.
응.
어, 야, 타구야, 빨리 담아라.
어딨어? 어, 맛있는 사이즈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잘 담어. 아따, 다 내가 잡은 거야.
발견.
천천히 가라고. 네가, 야, 빨리 가면 안 돼.
그래서 돌만.
촉수 있어? 이야, 어디? 개조개 촉수.
아, 자, 여러분들 이게 개조개 촉수. 자, 촉수 발견.
확실히 촉수네. 야, 마초 한번 해라.
아니, 아니 왜 나는, 아니 왜 제일 돌밭에 나를 두냐고.
야, 너 안 했다. 야, 너 한 번도 안 했다 생각해보니까.
야, 드디어.
깜빡했네. 마초가 한 번도 안 팠네. <laughs>
야, 완전 돌밭인데?
잘 파봐.
우리 얼마나 힘들게 사는디.
아니 왜 하필 여기냐고 나는.
<laughs> 야, 이거 감 잡으면 여기가 더 쉬워.
아니 손이 안 들어가 버려. 아, 그래?
어, 깊게 못 들어가니까.
어, 잡았다.
에헤이!
헤헤.
야,
자, 여러분 잡았어. 이거 방생 안 할 거예요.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맞추 이거 말을 다시 해야지.
<laughs>
얼굴이 안 나왔어.
아, 얼굴이 안 나왔어?
다시.
얼굴이 커서 그래. <laughs> 이제 그만할란다, 이제.
그래요.
체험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할 거 다 했네.
<laughs> 그러지.
야, 왜 불러 또?
이 구멍이 맞다 그러면 1kg짜리라고.
아니, 그냥 뚫린 구멍 같구만.
예?
개구녁이잖아, 개구녁.
아, 개 있네.
서로 서로 힘들어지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개조개라 개 있다고. <laughs>
<laughs> 봤지?
됐어, 자.
돌 디비 까니까 군역이 나왔어.
가.
자.
나 방금 까고 왔잖아.
야, 쟤도 파고 있다, 야.
써봐. 여기 구멍 있어.
파고 있어? 아, 돌 있네. 딱 돌 밑에 들어가 있는 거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이, 그래도.
그래도 괜찮지, 이 정도 사이즈면.
야, 이거 그래도 매우 맛있는 사이즈.
깊게 안 파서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가구야, 엉덩이를 한번 보여줘봐.
야, 엉덩이로 왔어? 요거 요만해.
야, 수고했다.
오늘은 고구마맨이다, 고구마맨. <laughs>
이제 못 찾겠어. 더 이상 숙이는 것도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야, 확실히 쉬워 보였지?
그러지.
지금 양이 안 차서 이동할 거야, 이동. 이제 지금 뭐 비 올 것 같아요. 비 오기 전에 몇 마리 더 잡고, 진짜 주먹탱이 한 마리 잡고 꼭 성공시키겠습니다.
봐봐라고.
야,
아까 왕건이 판다며. 왕건이 파봐.
왕거지? 파봐.
왕건요.
빨리 파봐.
그래요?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
그래, 아이고 한번 해.
가위바위보 하자.
안 되겠다.
뭐도, 야, 여기도 있네.
뭐가?
여기도 있고. 여기 많단 게 은근히.
야, 근데 다 바지를 쫓을 수 있다.
아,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와하!
아야, 축하해.
캐는 거요.
그런 거야?
네. 이겼어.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 원래.
미리 짰냐?
아니야. 맨날 입으로만 떠들어.
나는 가다구가 우리나라에서 해루질 제일 잘하는 줄 알았지.
나도 그런 줄 알고 왔는데 제일 못하더라고.
속은겨?
다들 섞고 있어.
입으로만 해, 입으로만 해루질을.
<laughs> 없다. 다음 기회. 너무 힘들다, 야. 야, 이건 사기당해버렸네.
여기 있다.
실패. 네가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요, 방금 발견했는데.
아, 쬐깐하구만.
하지마, 하지마. 째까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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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나분께.
서로 힘들어 볼게. 찍는 놈도 힘들어 불어.
서로 의상하니까 하지 말자고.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아, 내가 파는 것보다 저기 김서방 파는 거 구경하는 게 나아. 발로 그냥 밟고 다니니까 구멍이 없어져 버려.
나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
와, 여러분 지금 비 올라갑니다. 비 와. 좀 있으면 쏟아지겠어. 빨리 가야겠어. 하지 말라고. 완전 그지 돼버렸네. 그지 돼가지고 나가 지금.
가구야, 이거 이름이 좀 헷갈리는데?
아, 누가 이거 이렇게 찍어놓고 간 거 아니야?
야, 똑같네.
그러네, 똑같네.
<laughs> 누가 찍어놓고 왔어.
야, 헷갈리 이거 참나.
자, 오늘 잡은 게 없어서 우리 구독자님이신데 용인에도 오셨어요?
아, 여기 용인, <laughs> 용인시, 용인 기흥.
여기도 일단 한 마리.
네, 한 마리.
한 마리 주면 정 없는 거 알죠?
그거 내가 잡은 거를 주면 어떡하냐?
네가 주인이야?
야, 내가 담으면 다 내 거요.
아, 그래요? 야, 재밌네. 확실하게 봐드려.
<laughs> 야, 다 주네. 야, 김서방이 다 주네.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야, 알바생.
이거 박박 닦아야지, 야, 이거.
잘 좀 닦아봐라, 야.
산 끊어지게 닦아줄게.
역시. 아, 따 광난다, 광나.
깔끔하지?
광나.
찍지?
오늘 먹을 거. 오늘 이렇게 잡았어야 하는데 오늘 개털이라 형님이 잡아놓은 거. 김서방 잡았어? 어저께?
이거 다 내가 잡은 거야.
네가 다 잡은 거라고? <laughs> 야, 우리가 이렇게 잡았어야지.
나가 오늘 잡아놓은 거야.
오늘 잡아놓은 거 여기다 다 여기다 넣는갑다.
이제 너 갖고 갈라 그래.
<laughs> 야, 넣을 데가 없는데?
<laughs>
<laughs> 이걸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알바생, 이제 주방까지 맡았어?
아이, 주방 좋으려면 좀 짬이 차야 돼.
집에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그렇지.
<laughs> 야, 깔끔하네.
깔끔하잖아.
역시 개조개맨이야.
이제,
그래, 내가 구워줄까? 자, 근데 메인 카메라가 뭐요?
아, 요거 보면 돼, 중간 거.
아, 요거. 야, 오늘의 요리사 나요.
아, 그거요?
오늘의 요리사?
내가 할게, 내가.
오늘의 알바생 아니고?
아이, 이제 이거 하면 요리사지.
이야,
왜 집게를 받고 손으로 한가?
아이, 근데 이따 뺄 때.
아, 뺄 때
뺄 때. 지금 넣을 때는 뭐.
과학적으로 굽네. 이거 소란 또 오래 익혀야 하니까
사이드에다가.
살살.
개조개는 센 불에 자글자글 끓으면 바로 먹어도 돼. 자글자글.
아, 그런 거요?
이거 회로도 먹어.
그러면 소주 한 잔 해야지.
한 잔 줘봐.
고생했네.
야, 우리 많이 친해진 것 같다잉?
그러지. 오늘 알았는데 한 30년 알았으니까.
그래요. 건강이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늦었지?
<laughs>
<laughs> 이걸 빈속에 먹는 게 좋은 술인데?
그러지. 한 잔 먼저 한 번만 할까 그러면?
빈속에 한번 찌릿하자고.
아, 멀다.
야, 가다 보면 수고했다.
욕봤다.
고생들 했어. 자, 여러분들 짠.
짠.
짠. <laughs>
이야,
아따, 좋다. 야, 오늘 제고생한 우리 마초.
아따, 내가 또 뭘 했다고?
야, 국물 있을 때 먹는 게 좀 식혔다가 국물 한번 쫙 먹고 살 먹어.
뜨겁다.
뜨거워? 건들지 마.
많이 안 뜨거운데?
아, 그래요?
아따, 뜨거워.
야, 우리 다구.
<laughs>
여긴 옆에다 놓자.
국물이 있을 때 먹어야 된대. 한 잔에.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아, 좋다 진짜.
비가 온 게 더 좋구만. 비가 보슬보슬 옵니다, 여러분들. 겨울비가 오네, 겨울비가.
겨울비.
사랑은 봄비처럼, 이별은 겨울비처럼 그거 아닌가? 겨울 노래는?
이거 옛날 사람 같아. 노래 그런 거 얘기한 거 보면.
아니요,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노래.
어렸을 때 우리나라 H.O.T 그런 거지. 무슨 이상하다 너. 전영록 막 그런 세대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나이 속인 거 아니지? 막 김완선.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맛있지? 국물이 끝내줘.
와, 와, 맛있다.
막 맛있다 혼자 막 따라본다. 제대로 먹어보네.
그러지. 이게 행복이구만. 해루질 다니는 이유가 있구만.
행복해? <laughs> 아까 그렇게 욕을 하더만이 이제 먹여주니까 이제 배 따뜻해지니까
어, 뜨거워, 씨. 그러지. 그래서 욕을 안 하지. <laughs> 배터리 불러야 돼.
간장 알았다.
야, 진짜 바다는 냄새만 맡고 하루 종일 있어도 있을 수 있어.
아, 그래? 나는 못 있어.
아, 그래요?
힘들잖아. <laughs>
<laughs>
야, 나가 안 잡았지만 맛있네.
응.
와, 이거 맛있다. 소라상에 안 파는 거지.
없어, 없어.
와서 막 이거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골치 아파져 불어.
<laughs>
야, 이것도 맛있게 익었다, 야.
아, 알바생 좀 먹어라.
맨날 오고 싶다.
여기 내 거 몰래 준비했지.
<laughs>
<laughs>
와, 모가지에 넘어가는 게 아깝네, 여러분들. 진짜 맛있네, 이거는.
모가지가 뭐냐, 모가지가.
이제 끝나가고만 또 이제
야.
소라를 먹으면 되겠다.
야, 막 이거 남은 거 맞 다 먹어.
알았다. 안 그래도 된다께.
아이, 먹어. 우리는 많이 먹잖아, 이런 거.
야, 여수가 못 먹어.
그러지. 나는 진짜로 가다구가 잘 잡은다 그래가지고 너무 많다 그래서 나는 호미도 안 챙겨왔거든. 너무 많이 잡아볼까봐.
응.
그런데 갖고 왔었어야 돼.
항상 10번 말하면은 한 번만 믿어.
그러지. <laughs>
<laughs> 김서방도 먹자 이거.
아이, 뭐 괜찮아.
그래?
나는 매일 먹잖아.
김서방 저 영상 보면은 무지막지하게 차려서 먹는다, 술이랑. 이거 개조개구이 여기 꽉 채워갖고 구워버리더라.
부럽다. 나 너희 집 살았으면 좋겠다.
아, 놀러와, 놀러와.
자, 여러분들 소라상의 메인입니다. 칼국수. 여기 오면 칼국수 무조건 먹어야 돼. 그리고 추울 때 이거만한 게 또 없어요. 떠줘.
떠달라고?
응. 그런 거 아니야?
아따 무섭네. 네가 떠달라면 떠줘야지.
캐치했네.
김서방은 364일이 술에 절여 있어.
아, 그래? 여수 한번 와서 바지 오지마 싸게.
<laughs>
야, 김서방 먹고 또 먹어.
아유, 좋은 거 다 줬네. 고마워.
나 잠깐만 맛조개 하나만 먹어보세.
맛조개? 맛있지.
그러지. 맛조개 잡으러 한번 가야 되는데 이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이걸 한번 해볼래, 내일?
어?
야, 맛조개랑 호박도 넣네.
다 니한테 들어가네.
응.
<laughs> 다 니한테 들어가.
혼자 좋은 거 다 푸네. 나는 이런 껍데기만 줘.
그러지. 난 아무것도 없어.
자, 짠 한번 해보자.
어.
국물 나왔으니까.
짠, 짠.
짜잔 짠.
난 이거 막잔이다, 야.
여러분 같이 짠.
응.
국물부터. 와.
시원하지.
추운데 먹은 게 죽인다.
노골노골 재본다 바로.
노골노골.
진짜 맛있다, 야.
야, 구독자님들 알아듣게 좀 얘기해. 노골노골 하면 알아듣냐?
노골노골 표준말 아니야? 노골노골은?
노골노골 너희 동네에서 표준말이지, 노골노골.
아니, 너 줘.
아, 넣어줘?
응.
얼마나? 이만큼?
아, 더.
이만큼?
더.
<laughs> 야, 짜야?
그렇지.
비빔면이요?
화끈하게 먹어야지.
비빔면. 아따, 좋다.
와, 아따 맛있다.
확실히 밖에서 바로 옆이 아니지만은. <laughs> 야, 왜 그러냐?
아, 진짜 왜 그러는겨?
야, 이거 못 먹잖아 이제.
야, 니 다 해라. <laughs> 아유, 진짜.
아니, 아, 잠깐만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네.
세수 한번 해라. 여기 요만큼 들어갔다.
아이, 먹을게. 야. 흙도 먹는디 뭐. 야, 다구야. 우리 이리 멀리 있었냐? <laughs>
야, 이게 마초 자리가 요만큼이었어?
야, <laughs> 나 진짜.
야, 씨.
아니.
나 끄트머리 앉아가지고 진짜 엉덩이 반쪽만 됐어.
야, 씨. 나도 요만큼 엉덩이 반쪽만 있어.
아, 근데 여러분 방금 나 거짓 분무게 해붙는데.
뿜어버렸어 아주 그냥.
고맙다, 임.
로타리 쳐버렸어.
깜짝 놀랐네. 아, 고추가 딱 모가지에 딱 걸려보네. 템포 잘못 맞춰봤어.
못 먹어 이제.
거짐 이거는 사극에서 나올 때 목칠 때 그것처럼 푸 할 때처럼 뿜었다니까 방금.
발에다가 목칠 때?
아, 그런 거요?
야, 빨리 오라고 전화 왔다, 야. 자기야. 네가 데리러 와야 가지.
그러지.
<laughs> 그냥 못 가지.
그게 남자지. 응, 그게 남자요.
지랄 말라고?
네.
나 갈게. 응. 야, 나 가야 되겠다.
알았어. 인사하고 와 그러면.
한마디에 끝나버리구만.
전화 한 통에 방송하다 가본 건 너가 최초야.
아, 그래요? 내가 이 정도요. <laughs> 야, 이러고 살아야 늙어서 고생을 하냐.
그러지.
야, 나 후딱 먹고 가야 되겠다.
좀 무거워. 계속 물어본 계획이.
네가 뿜었잖아.
아, 열로 뿜었다니까.
<laughs> 아, 그래요?
그래.
봤는데 내가.
봤어? 아, 눈이 좋다니까.
아니, 그러잖아. 밥 먹다가 먼저 일어나서 미안해요. 응.
어쩔 수 없지 뭐. 각시가 부르면 가는 거지.
그래요. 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
<laughs> 우리 집사람 만나러 가야 돼. 응.
오늘 고생했네. 진짜 고생했어.
그래, 맞죠. 또 봐.
욕 봤어.
마이크는 주고 가라고.
아, 여기냐?
여기 있어.
아, 이거 가까이 죽는 줄 알았어.
나 이틀 더 있을 것 같아. 그래, 영상 찍어야지.
집 나왔냐?
<laughs>
<laughs> 집 나왔어? 뭘 이틀씩이나 더 있어.
야, 와이프한테 허락 맡았어.
아, 그런 거요?
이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지.
아, 너는 또 퐁퐁이가 아니구만.
야, 난 상남자요.
그래?
내가 다 봤어, 뭘.
<laughs>
아, 근데 남자가 말이야. 전화 오든 말든, 어?
우리는 그렇게는 집 안 가, 절대로.
그지. 우리 전라도 남자 하면 전화 안 왔지?
그러지. 인자 2인분짜리 있네. <laughs> 너무 많아. 40년을 살면서, 이제 41년이지. 41년을 살면서 그렇게 뽑아본 거 태어나 처음이야. 분무게가 따로 없더만.
난 너 길가에 소화전 뿜은 줄 알았다. <laughs> 나 우리 또 우리 형님이랑 이렇게 먹방한 적이 없어. 오늘 형님이 노가리 이거, 아, 노가리가 아니지, 망둥어 말려놓은 거 이거 같이 한잔 하려고.
망둥어.
<laughs>
한 잔 드십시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형님이 아껴놓은 거야 이거.
망둥어구이, 망둥어.
내가 며칠 동안 있었는데 안 드시더라고.
아니야. 이게 그때 가을에 잡아다가 이제 파리가 꼬여서.
<laughs>
그러죠.
형님 이거 설날 때 먹으려고 말려놓은 건데 우리가 축내붙네.
이야.
2월달에?
<laughs> 아, 우리 초고수 형님이 원래 용인에서 사시다가 귀여하셨어요. 귀여. 귀여가 아니고 귀촌이죠.
귀촌.
귀촌 하셔가지고 지금 5년 되셨습니다. 뭐 여기서 몽산포에서 펜션도 하시고 뭐 민박집도 하시고 여러 가지 싹 다 했어. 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지.
이게 보니까
아, 맘 편히 나 해루질 할래 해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딱 뭐라 해야 하나,
귀촌을 해가지고 기어가 돼버렸네요.
귀여가 돼버렸지.
예.
야, 기억하려니까 우리는 나이가 많아서 씨, 융자금도 안 나온댄다.
아, 나이 든 사람들은 그럼 기여할 필요 없네요.
대출이 안 나온다. <laughs>
젊은 사람들만 해라는 얘기요?
그렇지.
이거 정책을 좀 바꿔야 되네.
60 넘은 사람들은 이게 대출을 안 해준대요.
그것도 문제가 좀 있어.
아,
내려오려면 일찍 내려와서 그 잠수함을 하나 사든가 해갖고.
예.
아따 뜨겁네. 근데 야 맛있는 냄새 난다.
봐.
어떠냐?
꽃이다.
꽃이야?
괜찮냐?
꽃이다.
망둥어 잡으러 다녀야겠는데요, 형님?
그럼, 야, 내년엔 그럼 망둥어 낚시도 해야 되겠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영상이나 마초 영상이나 제 영상 보시면은 초고수 형님이라 하지만 사실 아버지 뻘이에요. 여러분이 좀 양해해 주시고 그렇게 뭐 싸가지 없다 그렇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제 나이 많으면 형님이지 <laughs> 저보다.
형님이 낫지.
또 컨셉을 잡은 거니까 컨셉을.
컨셉이죠. 컨셉도 그래도 이제 제가 다 할 건 다 하고 다 하니까.
그래,
응?
초보사 아버님 그러긴 좀 이상하잖아.
그지?
아, 야,
예.
아버님 이거 이상하지.
그러면, 야,
군대 다녀오셨죠?
내가 특수부대.
아, 특수부대네.
원래 사람들이 물어보면 다 특수부대래.
옛날에 난 여기다 완자까지 찼었어.
그런데 당직할 때, 아,
방이,
아니,
방이?
이 노란 완장 타봤나? 방이 그래서 특수부대야, 이게.
북한 넘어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아니니까.
북한을 갈라는데 다리가 아파갖고, 아이, 못 건너가더라.
<laughs> 다리.
철조망 넘으려니까 안 돼.
그러죠. 그쪽 방향만 보다 오는 거지.
그래서,
나는 북한 넘어가 다리가 폭파됐다 얘기할 줄 알았거든.
<laughs>
다리가 아프시네.
아, 다리가 아파서 철조망을 못 넘겠더라고.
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 갔다 올려면 벌써 갔다 왔지. 뭐.
이 조개랑 뭐 이런 거 해루질은 또 굉장히 잘하시구만요.
아,
허가권이 또 있지 않습니까, 형님은?
있지.
그런 건 또 잘해요.
예. 아, 그런 것도 잘하군요.
전투적으로 하니까.
그런 건 잘하는데, 특수부대는 원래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원래.
아, 그럼요. 그래야지 어디 가서 아무것도 안 갖고 먹고 살고 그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지.
<laughs> 오늘 아투 오빠랑 또 초고수 형님이랑 또 마초까지 와가지고 개조개 사냥하러 갔는데 뭐 개조개 개털 냈어요 오늘.
뭐, 개조개 잡아갖고 이 구독자라고 만나면 재주고
아까.
그래.
아이 뭐.
개털 아무것도
아니, 그걸 뭐 하려고 나눠주냐고. 우리 것도 없음 싫어.
먹을 것도 없이.
그러죠.
아,
아이고 내가 마음이 약해.
그래서 망둥어 구워 먹었다, 이거.
<laughs> 결국에 망두러
그래.
아유.
왔네.
남자가 아는 체 할 때는 주지도 않아 또. 아줌마들이 아는 체 할 때만 주더만.
<laughs> 아니, 언니.
야.
언니들 완전하니까 그지.
나 보고 있었다.
아, 그런가? 아, 그렇.
여러분들 우리 혹시 가다구를 구독을 하고 어디 지나가다 보면은 아는 체만 다 줘버려.
<laughs> 아, 재밌게 잡고 또 맛있는 거 또 먹고 소라상에 와서 배 터지고 갑니다.
<laughs>
여러분, 바다에서 만나시죠. 형님 안녕 한번 해줘야 돼.
뭔데?
만나시죠.
초장을 왜 들고 있어?
그냥 뭐가 허전하잖아.
아, 똑똑하답게.
<laughs> 끝.
<laughs>